점을 기록하면서 시즌 최다 득점 경기를 기록한 모습이었고요.
급했어요.
아, 골 밑에서 그대로 볼을 쳤다라는 판정입니다.
아, 파울이 불리지 않았어요.
다시 숀롱과 힉스의 맞대결이면 힉스가 뺏어냈고요. 골밑 투입 임동섭 두 점 시도, 자유투 두 개를 이끌어냅니다.
네,
아, 이 신장의 차이가 있었고 미스매치 상황이었습니다.
중요합니다.
예, 이십팔 대 이십삼, 다섯 점 차 임동섭 다가서면서 두 점은 빛나 지역 방어를 깰 수 있을지 함지훈이 직접 나섰지만 힉스에 걸렸습니다.
아, 너무 무리해요. 고요. 네, 힉스의 또 수비력이 돋보였습니다.
예, 이관희 뛰어줬어요.
또 찬스예요.
힉스 어렵게 볼을 잡는 과정. 숀롱의 파울입니다.
네, <laughs> 지금 팀 파울에 이은 자유투가 주어지게 됐는데, 예, 힉스 선수의 수비력이 좋죠.
어, 그렇죠.
지금 이강인 선수가 또 지금은 뭐 파울이 되긴 했지만,
그렇죠. 돌파 시도합니다. 멈춰섰고 임동섭 파고들면서 두 점. 아, 파울이 지적됐습니다. 김민구의 파울.
아,
한 번의 폼 페이크 이후에 방향을 틀면서 두 점.
네, 지금은 김민구 선수나 유재학 감독 또 벤치에서는 상당히 좀 아쉬움이 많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아, 뭐 영상으로 보니까 정확하게 보이니까 뭐 저런 말씀 드릴 수 있겠지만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
자, 김광철 한 걸음 다가섰고 뱅크 shot 들어가지 않았어요. 오펜스 리바운드 아이자 힉스 골 밑에서 흐름볼 살려내고 있는 장민국. 노룩 패스를 받았던 최진수의 레이업! 레이업 빗나갔습니다.
아, 지금 파울이 벌 선언이 안 됐어요.
오! 유재학 감독이 격렬하게 항의하는 모습이 있었고요. 하면서 항의 과정이 있었습니다.
예, 좋은 득점 찬스를 지금 놓쳤거든요.
예. 자, 열 점 차 오십오 대 사십오가 됐고요. 작전시간 요청 이후에 항의해보고 있는 유재학 감독입니다.
이거는 손이 내려왔으면 파울이지 않느냐, 수직으로 실린더 어, 그 룰이 아니다, 그 얘기였고, 심판은 바로 수직으로 떴다, 그 부분인 것 같은데, 지금 우선 장민구 선수가 손이 내려오긴 하거든요.
예. 아. 예. 예. 그렇네요. 좀 이야기를 나눠보고 있습니다.
예,
네, 느린, 네.
그렇죠. 지금 이제 실린더 룰에 대한 수직으로 떠야 되는데 그러지 않았다. 그리고 손이 밑으로 내려왔다는 부분을 좀 얘기하는 것 같고,
예. Putback 플레이, putback 플레이. 그러나 김동욱. 자, 마지막
이거를 잘 성공시켜 줘야 되겠죠.
자유투 이 구 빗나갔어요.
아, 자유투가 두 개나 안 들어갔어요.
어, 이번에 두 개 자유투로 모두 놓쳤고요. 삼 쿼터가 종료됐습니다. 육십 대 오십사. 일단 격차.
득점으로 좀 많이 따라갔는데요.
예.
예, 승부는 사 쿼터에 나올 것 같습니다.
장민국 선수가 넘어진 과정, 그 부분을 항의한 이유 이 화면으로 좀 설명해 드리죠. 자, 이 치열했던 그 박스아웃 자리 싸움 과정에서 자, 지금 장민국 선수가 넘어졌는데 휘슬이 울리지 않았다는 부분에서 항의를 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 전에 고반 선수한테는 파울이 선언이 됐는데,
고요. 신장 차이가 좀 느껴지는 서명진과의 matchup. Shot clock 칠 초. 아, 하지만 스틸에 성공하는 서명진입니다.
네,
이동엽의 스틸 그리고 서명진의 스틸 시도, 오히려 이제 파울에 대해 좀 어필을 해봤던 배수용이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최진수 코너로 이동, 김동욱의 수비.
시간 없는데요.
Shot clock 일 초, 터프 샷. 어, 결국 파울이 시작됐습니다.
네, 지금 서울 삼성 입장에서는 상당히 아쉽겠고, 득점인가요?
아, 코너, 네, 코너에 몰린 상황, 또 shot clock에도 몰렸던 최진수인데 마지막 이 석점 시도 아, 다리를, 네.
예, 자유투가 주어집니다. 아, 네, 이 점이에요. 근데 다리에 걸렸네요. 다리에 좀 걸렸네요.
라인을 밟고 떴던 과정인데 그 접촉이 파울로 지, 어, 지금 인정이 됐습니다.
예, 예, 다리에 좀 걸.
예, 장민국도 일 쿼터 육 득점 이후에는 추가 득점이 나오지 않고 있고요.
아, 지금
아, carrying the ball.
요즘 국내 선수들이 저런 동작이 좀 많이 나와요.
예.
예.
아, 김민구의 carrying the ball.
예.
자, 이 타이밍. 장민국의 몸에 맞추기 위한 그 시도, 그 시도하는 그 타이밍과 그 위치, 또 발의 위치가 참 중요하겠는데요.
그 전 장면에서는 최진수 선수의 왼발 닿진 않았거든요.
예.
모비스 공격권으로
네, 그렇죠.
아, 네. 현대모비스의 공격권이 비디오 판독 결과 다시 유지가 되겠습니다.
네, 정확합니다.
석점 쏩니다.
짧아요.
짧았어요. 자, 림에 닿았나요? 일단은 휘슬이 울렸는데요.
아, 지금 이것은 아닙니다.
예. 자, 일단은 버저는 울렸는데요.
네.
림에
그러니까 지금 아, 제가 볼 때는 이게 맞았어요.
예.
그러니까 맞, 그 판단을 하고 싶었어도 잡아서 장재 선수가 슛을 시도한 다음에 판단을 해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 너무, 왜냐면 지금 완벽하게 지금 득점할 수 있는 찬스였거든요.
아, 네. 그렇네요. 일단 판독 결과는 뭐 현대모비스의 공격권이 선언이 됐고요.
일단 예, 예, 그건 맞죠.
네. 임동섭 개인 돌파, 간트의 block shot, 그러나 goaltending. 간트의 block shot은 인정되지 않습니다.
어, 대단한 점프력을 보여.
점차에서 울산 현대모비스가 기회를 맞이합니다. 사십 초 남은 상황, 장재석 폼 페이크 골밑 두 점! 이제는 한 점 차! 리바운드와 득점까지 만들어냅니다.
자유투 상황에서 리바운드 뺏긴다는 건 상당히 치명적이고.
자, 시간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삼 초 남은 상황, 최진수의 석점! 인앤아웃, 인앤아웃, 인앤아웃! 경기 종료! 마지막 순간 최진수는 영웅이 되지 못했습니다.
네.